안녕하세요. 내포문화조각가협회 모녀조각가 엄마 김지원,
딸 박도우입니다.
저는 인간 내면에 잠재되어 있는 끝없는 욕망, 탐욕에 대한 주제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육 년 전 고향으로 내려와서는 일상 속에서 접할 수 있는 흙, 나무, 돌, 바다 내음 등 자연 소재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엔 당진시 올해의 작가로 선정되어 전시를 하였고, 올해 십이월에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도우 조각가입니다. 저는 인체에 남는 흔적이나 시간의 흔적들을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재료를 탐구하면서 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당진문화재단에서 하는 차세대 작가전에 선정되어 가지고요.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모녀 조각가는 앞으로도 활발하게 작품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